네, 안녕하세요. 아, 노신입니다. 아, 자, 드디어 오십 레벨 찍었습니다. 게임 오픈하자마자 시작했고 한 달 반 정도 이제 나름 빡세게 한다고 했는데 이제서야 오십 레벨 찍었습니다. 조금 늦었죠? 예, 리니지 W를 이제 소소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리는 사람으로서 같은 조건이면 렙이 좀 더 높거나 뭐 장비가 더 좋아야 되는데 괜히 대도시 섭 해가지고 튕기면 거의 뭐 하루를 날리다시피 한 적도 많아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쉽고요. 그래도 뭐 사람도 좀 북적북적하고 아이템도 잘 팔려서 어느 정도 만족하고 있습니다. 먼저 뭐 오십 레벨 찍으면 뭐 올라갔는지 볼까요? 어, 마방 일 회, 증폭력 일 회, 데미지 일 회, 명중 일 회, 뭐 전체적으로 다 올라갑니다. 어, 거기다가 reduction 암호 효과 상승까지 요 의미 있는 레벨이라 올라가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. 스탯도 하나씩 올릴 수 있고, 제가 알기로 이제 오십 레벨부터 렙업할 때마다 이렇게 스탯을 하나씩 올릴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무튼 예, 오십 레벨 찍었으니까 중간 점검을 좀 해볼게요. 예, 참고로 저는 무과금은 아니고 처음에 삼만 삼천 원짜리 육검 사 셋 패키지로 시작했습니다. 먼저 변신은 영변이 두 개 있습니다. 예, 라이오스랑 바포메트 있고요. 라이오스는 초반에 해자 패키지였죠. 예, 천이백 다이아에 뭐 삼십삼 회 뽑기권, 예, 줬을 때 뽑았고, 바포는 뭐 데일리 출석 체크 이천 다이아짜리 사서, 예, 뽑았어요. 인형은 보시다시피 희귀 인형 세 마리 들고 있습니다. 장비는 일단 보시면 이제 육명갑에 육무갑, 칠마단, 육무방, 육마각반에 육강부, 육티, 육보망, 육수정장갑 이렇게 차고 있어요. 파템은 일단 세 개 있는데, 어, 마단은 축제 성공해가지고 칠 만들었고, 속성석도 한 번에 추타 삼 떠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. 무방은 축질 실패해서, 예, 육짜리고, 부갑은 거래소에서 샀습니다. 악세는 뭐 과금을 이제 거의 안 하셨거나 소과금 하신 분들은 다 똑같을 겁니다. 전사의 귀걸이, 뭐 기사의 목걸이나 완목 이렇게 수합해서 차고 있고, 쌍수호 반지도 차고 있습니다. 신체의 벨트까지 차고 있죠. 근댐이랑 금명은 이십칠에 백칠 나옵니다. 어, 뭐 가끔 근댐이랑 금명 보시고 저랑 장비 비슷한데 한두 개 높은 것 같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. 이건 뭐 잘 아시겠지만 렙업할 때 근댐이랑 금명 올라가는 구간이 있거든요. 예를 들어 사십팔 렙 같은 구간에는 금명이 이 올라가는 구간도 있고 조금씩 차이 날 겁니다. 뭐 아이템 컬렉이나 변신 컬렉에서도 두 개 정도 더 붙어 있긴 합니다. 뭐 사실 완전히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 중에 뭐 저보다 렙도 높고 장비도 좋고, 어, 변신 인형 좋은 분들도 있고, 뭐 저보다 훨씬 돈을 많이 썼는데 이 캐릭보다 안 좋은 분들 있을 거예요. 과금을 뭐 했던지 안 했던지 운빨이 초반에 중요한 게임이라 아마 그런 거는 좀 차이가 날 겁니다.
저는 뭐 초반에 잘 풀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영변도 뭐 공짜로 두 마리 뽑았고, 서버도 대도시 서버에서 시작해가지고 지금은 뭐 정산 내역이 다 밀렸지만 초반에 사냥만 켜놓고 이렇게 뭐 일반템만 주워 먹어도 다이아가 엄청 잘 벌렸죠. 뭐 예를 들어서 초반에 뭐 매일 한 자루 먹었으면 백구십 다이아에 팔렸고 막 이런 식인데, 지금은 십 다이아에도 잘 안 팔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게임 초반 어, 십일월 사일날 시작한 무과금이랑 지금 시작한 무과금이랑 스펙 차이가 엄청 날 수 있어요. 거기다가 한 달 넘게 파테몬이 진짜 없다가 인정 퀘스트 한다고 지나가다가 뭐 잡은 바실한테 용벨 주워서 이만 다이아에 좀 넘게 팔고 해서 뭐 어느 정도 장비도 맞췄고 다이아도 좀 들고 있어요. 도시 서브는 이게 또 괜찮습니다. 뭐 평소에 튕겨가지고 접속하려고 하면 대기열에다가 또 인기 사냥터에는 사람들 미어 터지지만 뭐 템 먹은 게 다른 서버보다 비싸게 팔리고 또 잘 팔린다는 거. 근데 이제 반대로 장비 맞출 때 다른 서버보다 좀 비싸게 사야 되는 게 있죠. 저희 서버 이제 육보망 같은 경우에 뭐 천오백 다이아에서 이천 다이아 사이인데, 시골 서버에 녹템 칠짜리, 어, 칠보망이 천 다이아 정도 하는 거 보고 현타도 좀 오기도 하는데, 아무튼 예, 다이아 들고 있는 걸로 칠 셋을 좀 맞추려고 해도 서버에 매물도 없고 올라와도 겁나 비싸게 올라옵니다. 아무튼 뭐 장단점이 있죠. 일단 오십 렙 달성했으니까 뭐 지금 상태로는 리니지 W에서 뭐 의미 있는 레벨대에 진입한 것 같고, 여기서부터가 문제인 것 같아요. 예, 오십 렙 찍었다고 해서 뭐 사냥터가 갑자기 바뀌는 것도 아닙니다. 영인도 없어서 이제 렙업해서 스펙 올리는 것도 좀 느려지고, 과금할 생각이 지금 없기 때문에 장비 하나씩 올리는 거 외에는 딱히, 어, 할 수 있는 게 없죠. 네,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상태에서 최선이라고 볼 수 있는 걸 좀 말씀드려 볼게요. 장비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녹템 방어구 칠 셋으로 좀 넘어가야 되는데 서버에 매물도 없고 비쌉니다. 어, 그러니까 장비는 일단 패스하고, 그렇다고 뭐 직접 띄우기에 젤도 없고 거기다가 젤도 비쌉니다. 오짜리도 겁나 안 뜨는데 칠 띄우려다가 사는 가격 무조건 넘습니다. 그래서 컬렉션 좀 채우려고 하는데 만만한 게 일단 에이치피 컬렉이거든요. 뭐 각인이나 비각인 쪽에 강화 안 해도 되는 컬렉션 일반부터 해서 쭉 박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각인 컬렉션은 거의 제작해야 되는데 제가 또 몽섬 바람방만 돌아서 재료 상자가 많습니다. 뭐 이거 까면 재료 많이 나오겠죠? 예, 오백삼십 개 정도 있는데 뭐 불방에서 젤데이 먹을 거, 물방에서 경험치 올릴 거, 땅방에서 아덴 모을 거 다 패스하고 컨텐츠만을 위해서 모은 겁니다. 뭐 컬렉션 하는데 도움될지 생각도 못했는데 잘 됐네요. 예, 이거 곧 까서 짧은 후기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진짜 좀 아쉬운 건 페어리 날개 떡락한 게 너무 아쉽습니다.
야, 오늘 또 떨어졌네. 저희서 페어리 날개 가격이 개당 백 다이아 거의 한 달 유지되다가 지금 페어리 날개 폭락했죠. 예, 날개가 몇 개 나올지 모르겠지만 나오긴 할 텐데 타이밍이 아, 너무 안 맞네요. 컬렉션 한 개만 더 말씀드리면 다들 하셨겠죠? 오십 렙 다 돼가는데 시청자분들 중에 몰랐던 분이 있더라고요. 예, 각인 비각인에 물방 하나씩 올려주는 이거 컬렉션 있거든요. 일반 무기 뭐 강화도 안 된 거 이거 박는 거 꼭 해주시고, 또 주요 스탯인데, 어, 명중 올리는, 어, 매일 다마 은날대검 육짜리 만들어서 박아주면 각인이랑 비각인 두 개 명중 이 챙기실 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혈맹휘장. 이거는 지금 사실 과금 안 하니까 거들떠도 안 봐야겠다 했는데 이제 좀 고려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이벤트로 아덴 기부하고 명코 얻을 수 있는데 아덴 기부로 휘장 올리려고 하면 진짜 한 세월인 것 같고, 다이아 기부 몇 개 하고 딱 여기 아, 이 단계 명중 올리는 구간까지만 하면 좀 괜찮을 것 같거든요. 뭐 사십구 렙이나 오십 렙이나 오십일 렙이나 어, 사냥터 못 옮기는 이유 중에 하나가 깡방이나 뭐 다른 스탯 부족한 것도 있는데 명중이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좀 보고 있고, 근데 이게 다이아 수급하기가 초반에 비해서 너무 어려워졌죠. 렙업하고 스펙은 분명히 좋아졌는데 초반보다 다이아가 잘 안 벌립니다. 이건 뭐 어쩔 수가 없겠죠. 아이템 안 나온다 안 나온다 해도 수요보다 공급이 많아지고 있으니까. 네, 이렇게 뭐 극소과금으로 오십 렙 찍고 제 캐릭터 한번 중간 점검도 하고 뭐 앞으로 스펙업 계획도 한번 짜봤는데 뭐 그냥 팁이랄 것도 없고 일기 같은 영상이었습니다. 뭐 다음 영상은 아마 몽섬재료 상자 오백 개 오픈하는 거, 그리고 최상급 주조 삼 차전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또 꼭 구독하시고 알람 설정 해두시면 영상 올라가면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좋아요나 댓글도 정말 감사합니다. 예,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